열방의 소리 74번째입니다. 열방의 소리 이 시간을 통해 선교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전세계 선교를 위해 잠시 기도하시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로 선교에 동참해 주십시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선교 신문에 나와 있는 긴급 기도 제목입니다. 2020년 8월 21일 라오스에 관해 기도하고 있는데, 가족에게 상속권을 빼앗긴 새 신자라는 제목으로 올라와 있는 기도 제목입니다. 2019년 12월 자이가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했을 때 몽족인 그의 가족은 무척 못마땅히 여겼습니다. 가족들은 아버지 유산을 하나도 물려주지 않겠다고 자이에게 통보하고는 자기네끼리 재산을 나누어 가졌습니다. 그들은 자이가 외국 종교를 믿고 조상을 숭배하는 전통을 무시했다고 비난을 했습니다. 그러나 자이는 신앙만 지킬 수 있다면 땅이나 집에는 관심 없어요 라고 가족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2020년 2월 자이가 새 집을 짓자 가족들과 마을 지도자가 위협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이는 가족들과 화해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목회자를 마을로 초대해 기독교 신앙에 관하여 설명하게 했습니다. 가족들과 주민들은 목회자의 설교를 귀담아 들었지만 자이가 기독교인으로 남아있는 한 문제가 끊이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목회자는 다시 돌아와 이야기를 나누겠다고 자이의 가족에게 말했습니다. 순교자의 소리 현지 동역자는 그 목회자가 앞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라오스에는 723만 6천여 명의 인구가 있고요. 127개의 민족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83.5%인 106개의 미전도 종족이 있는데 그 숫자로는 전체 인구의 75.8%인 548만 6천 명입니다. 59.9%의 불교 신자들이 있습니다. 복음적인 기독교인은 2.52%에 불과합니다. 여호수아 프로젝트에 보면은 라오스의 종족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 몽족이 세 부류가 되어 있습니다. 몽부아, 몽도 DAW, 그 다음에 몽 NJUA라고 하는 세 가지 부족이 있는데 라오스에는 몽부아족이 1,800명이 있고 몽 DAW라고 하는 종족이 39만 5천 명, 그 다음에 몽 NJUA라고 하는 민족은 21만 4천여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라오스, 특히 이 자이 가정과 이 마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 첫 번째, 자이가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 자이의 가족들과 주민들이 목회자의 설교를 귀담아들어 변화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 라오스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미전도 종족들이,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네 번째, 라오스의 복음적인 기독교인 2.5%인 그리스도인들이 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이 어려움 속에서도 박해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더욱 견고해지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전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지난주 기도했던 지역들을 중심으로 기도합니다. 북한, 브루나이, 카메룬, 에리트레아, 인도, 이란, 이라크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 세계 가장 많은 박해를 당하고 있는 그런 부류의 나라들입니다. 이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잃지 않고 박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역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와 학교와 병원과 고아원 등등 많은 사역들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도록. 두 번째, 가정과 자녀들을 위하여, 또 코로나19가 심합니다. 건강을 지켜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입니다. 전 세계 대학생을 비롯 젊은이들을 일으켜 주셔서 선교 운동들이 그들을 통하여 다시 한번 전 세계 가운데 일어나도록 함께 마음 모아 주십시오. 젊은이들을 통하여 선교의 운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함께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네 번째입니다. 전 세계 17,426개의 민족, 종족 중에 7,406개의 미전도 종족과 32억 2천만 명이 주님 앞에 돌아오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들 대부분은 10, 40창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참 어려운 지역에서 사역을 해도 많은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인내하시며 끝까지 주님의 마음으로 사역하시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소수이지만 이 지역에서 신앙을 지켜나가고 있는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전 세계 박해를 당하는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독교 박해하는 국가가 73개 국가가 있습니다. 기독교를 멸시하는 나라는 151개 국가가 있습니다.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의 숫자가 8억 명이며 높은 수준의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 2억 4,500만 명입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며 견디고 그리하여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전 세계 모든 곳에 선교의 운동이 다시 일어나고 젊은 크리스찬들에게 기도의 운동이 일어나며 전 세계 미전도 종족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위하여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